그러면 이 정권 들어와서 소득 양극화가 심화됐습니까? 좀 완화가 됐습니까?
지금 이제 그 데이터가 첫 1년치만 일부 나와 있죠. 정확한 데이터는 아니지만 지금 봐서는 악화되는 것은 스톱된 걸로 나와요. 노동시장 안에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시장 분배도 그렇고 최저임금도 올리고 뭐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가처분 소득을 봐도 지금 고령자들이 하위 소득 계층으로 단독 가구로 편입되는 데서 악화되는 걸 제외하면 전체적으로 보면 분배지표나 이런 것이 악화되지는 않고 있는 것으로 지금 저희는 파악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예.
나는 지난주에 통계청 발표하고 수치 보기로는 이 정부 들어와서 소득 양극화가 더 심화됐다. 그렇게 봤습니다. 더 심화됐다. 말하자면 평등을 추구하는 또는 소득 양극화 완화를 주장하는 좌파 정부 들어와서 오히려 소득 양극화가 더 심화됐다. 나는 통계를 그래 봤는데,
그러니까 통계를 해석하는 눈이 다른 건데요. 만약 통계를 그렇게 해석했다면 그 통계에서 어떤 인과관계나 상관관계를 우리가 추측해 봐야죠. 만약 현 정부의 정책 중에서 그렇게 분배 지표를 악화시키는 효과를 낼 만한 정책이 있었는가, 뭐가 찾아봐야죠.
그거는 지금 현 정부 들어와서 반기업 정책 했죠. 그 바람에 재벌들이 국내에서는 투자를 하지 않아요. 전부 해외 투자하지 않습니까? 롯데가 미국 갔죠.
그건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때도 마찬가지였죠.
한화도 미국 갔죠. 또 모든 재벌기업 정산하고 투자하는 건 해외 투자입니다. 해외 투자하고 국내는 투자를 안 해요. 예컨대 내가 어느 자동차 회사를 경남지사 할 때 자동차 회사가 자기들 정산을 50만 대를 하겠다고 발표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 자동차 회사에 연락을 해가지고 경남 하동에 갈사만의 매립지가 우리가 매립하고 있는데 100만 평을 아주 헐값에 줄 테니까 들어와라.
들어와라.
그랬는데 사흘 뒤에 연락이 왔는데 국내에는 정산을 안 합니다.
정산이 증산을 말씀.
정산.
증산.
아, 예.
말하자면 정산을 안 합니다.
예, 증산.
말하자면
경상도식 발음입니다.
하여튼 정산을 안 합니다.
경상도 발음이 그래요.
왜 안 하냐 이렇게.
예.
민주노총 무서워서 우리는 이어서 해본들 민주노총 놀이터 만들어주는 건데 그 뭐 하려고 지금 아마 내 기억에는 현대자동차가 정산을 안 한 지가 기아자동차하고 정산한 지가 꽤 오래됐을 겁니다. 에?
말하자면 이게 민주노총하고 공동정부가 되다 보니까 기업이 투자를 안 해요. 일자리가 없어지잖아요. 응?
근데 홍 대표님 다 좋은데요.
그래서 경제 활기가 없어지기 때문에 가만히 있어 나도
근데
아니 그러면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도 마찬가지였잖아요.
얘기를 좀 하고. 아니,
예를 들면
그게 business friendly 해도.
그때 민주노총이 그 당시에는 이렇게까지 폐악지지는 않았죠.
조금 다른 것 같긴 한데,
아, 민주노총이 기죽어 있을 때도 안 됐는데 왜 지금 와서 그러세요?
지금 앉아서 그때 폐악진, 그때는 그렇지만 지금 폐악지는 거 보세요.
글쎄 아무튼 근데 예를 들면
경찰 두드려 패는 거는 예사로 패고.
아, 그건 요새 저기 태극기에서 많이 하던데.
아닙니다. 근데 예를 들면 미국의 롯데 공장이 세워지려면 한 7, 8년은 걸려서 계획한 걸 겁니다, 아마. 1, 2년 사이에 되는 건 아닌데.
3년인가 그래.
그럼요.
예, 아, 그래 3년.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게 이제 홍 대표님이 저 약간 살짝 실망했어. 경제 토론할 때는 좀 실사구시적으로 할 줄 알았는데 불편해서 경제 공부는 열심히 하신 것 같아요.
예, 엄청나게 해오셨어요.
내가 경제 공부를 안 해도 좋아. 그런데 경제를 실제로 시장에 가보라고. 진짜 그거 사람들한테 물어보라고. 살기 좋아졌냐? 문재인 들어와서 2년 동안 살기 좋아졌냐? 살기 좋아졌다는 사람 내가 별로 만난 일이 없어요. 어? 내가 어쩌다가 시내 나가서 사람들 만나면 중소기업 하는 사람들 하소연을 해요. 무슨 소리를 하냐? 이 정부 있는 동안은 일 안 하겠다는 거야. 응? 그리고 자식한테 기업 안 물려준다는 거야. 팔아가지고 건물 사겠다는 거예요.
홍 대표님이 사람,
기업 못 하겠다는 거예요. 이 반기업 정책이라는 게 이게 정도껏 해야지. 아니? 재벌회사 회장 감옥 넣어놓고, 응? 투자하라고 강요하고. 그럼 그 난 재벌회사 회장이 저 양반이 투자할까 안 할까 내가 그걸 눈여겨보고 있는데.
근데 유시민 이사장께서 질문하신 맨 처음의 의도는 친기업, 친시장 쪽으로 갔는데 결국 그 수익이 밑으로 내려와서 가난한 사람들을 먹여가지고 이게 차이가 좁아지지 않더라라고 하는 말씀을 하신 거 아니에요?
제 키워드가 양극화인데, 이제 그동안에 보수 쪽에서는 계속 그 낙수 효과 얘기를 했잖아요.
예.
Trickle down. 그러니까 이제 큰 데들이 잘 나가는 데들이 잘 되면 그게 밑으로 밑으로 내려와서 이제 아랫목에 우선 뜨거워지면 이제 온기가 윗목까지 간다.
내려올 거라고 했는데
이 논리인데, 이거를 IMF 이후에 지금 20년을 해보니 안 되고 있잖아요.
안 되고 있다.
이게 안 되고
여기만 대답을 하시면
그러면
있으니까,
됩니다.
내가 딱 결론만 이야기할게.
예, 요거만 대답하시면 예.
내가 한마디 하고 딴 데로 넘어갑시다. 계속 그래 해보세요. 나라 이제 거들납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들은 절대 안 납니다.
아무튼 그건 한번
저는 만약 이 정부가 이 정책을 포기하고 이명박 정부나 박근혜 정부하고 같은 정책을 한다면 정권 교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예.
적어도 경제 면에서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홍 대표님도 약간 여유를 가지시고 이제 2년 지났잖아요. 경제정책의 효과라는 게 6개월, 1년에 나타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정부가 이렇게 방침을 정하고 방향을 잡고 이렇게 가는 한은, 그러니까 이명박근혜 정부 9년 동안 business friendly니 뭐 기업, 친기업적이니 해봤는데 성장률도 떨어지고 양극화로 확대를 했으니 좀 다르게 해보자는 거예요. 이러면 또 국민이 실험 대상이냐 그러는데 새로운 시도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잘 안 되면 책임져야죠, 뭐 정부가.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예.
만약에 경제가 좋아지면 홍카콜라에서 사과 방송을 한번 하시고, 나라가 거덜나면
아니, 우선, 아니,
아, 사과 안 해도 돼요. 사과 안 해도 돼요.
알릴레오에서 사과 방송하시고, 사과 방송하시고, 사과 좋아졌어요.
나라가 거들나면 제가 사과할게요. 잘 되면 사과 안 하셔도 돼요. 좋은 일인데 왜 사과를 해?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걸로.
근데 나라가 잘 되길 바라는 거죠.
나라 걱정을 너무 많이 하신다.
예. 예.
예, 잘 되길 바라는 거죠.
아, 참.
예.